음, 잘 지내셨죠? 어, 일단은 제가 전시를 하니까 전시 안내부터 좀 해드릴게요. 이십팔 일서부터 그 광화문에 조선일보가 있잖아요. 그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전시를 하는데 단체전이에요. 이번 전시는 좀 특별한 전시인데 한국미 레이어라는 전시예요. 이 지금 성균관대에 거기 박물관에서 계신 그 박사님, 안현정 박사님이 기획한 전시거든요. 뭐 예전에 그 국립민속박물관, 성곡미술관 뭐 거기에서도 큐레이터를 하시고 지금 현재는 연세대 행정대학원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고 지금 이 아무튼 이 한국의 미에 대해서는 뭐 우리 안 박사님의 그 해박한 지식을 따라갈 사람이 참 드물지요. 이 안현정 박사가 기획한, 지금은 이제 성균관대 박물관에 계시는데 이 전시는 뭐 이 책에 수록된 작가들 스물두 명인가 스물세 명의 작품들을 다 모아서 하는 전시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초상화에 대해서 그 글을 쓰셨는데, 뭐 이번 전시는 초상화보다는 뭐 한국의 미적인 그런 거를 좀 위주로 뭐 아무 작품이나 내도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, 저는 이, 이 책에 수록된 거는 이제 제 자화상하고 눈 감은 표정이죠. 그다음에 뭐 윤두서와 이제 전병현을 이제 대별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글을 쓰셨어요. 그래서 이 제가 그린 이 눈 감은 표정들, 살바도르 달리, 그다음에 내 친구, 그다음에 나, 뭐 이런 식으로, 그다음에 제가 작업하는 모습이고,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글을 쓰셨어요. 글을 쓰신, 쓰셨는데 이번 전시는 이십팔 일 오픈이거든요. 이십팔 일서부터 꽤 오래 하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. 거의 한 달간 하는 거로 알고 있는데, 모처럼 여러 명의 작품을 이렇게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 광화문 쪽에 나들이 하시면은 한번 들리셔가지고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거를 냈냐면은, 이 뭐 아직 전시는 안 했지만 이거는 이제 신라호텔에서 만든 그 노블리안이라는 그, 그 신라호텔 잡지인데, 그, 그 잡지에 소개되었던 그 작품을 이번에 출품하거든요. 한지 부조에 다랑알이 있고, 이제 인물화보다는 인물화는 전시를 좀 이건 다 했던 거기 때문에 가급적 안 했던 작품으로, 그 다음에 이번에 겨울을 맞이해 가지고 달항아리와 이 위에 떠 있는 부유하는 듯한 그 어떤 뭐 제 설명을 뭐 듣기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뭐 그거를 지금 이 출품할 예정이거든요. 그 책에는 소개가 됐었는데, 책에는 소개가 됐었는데 아무튼 이 전시는 안 했어요. 그래서 이 작품을 출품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들려보시고, 요 이 영상 끝에 그 안내 그 파일을 하나 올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한번 나들이 하시면은 뭐 봐주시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